자, 시작할 때, 시작할 때 완전 이렇게 나오다가 다시 바꾸신 거죠? 아니에요? 바꾸시더라고요. 그래서
출발을, 출발을 잘 못하겠어, 출발을.
초 시작을. 근데 지금은요, 바꾸셨는데 박자가, 백스윙 박자가 빨라요. 되게 이렇게 탁, 탁, 이거를 그냥 형식적으로 생각을 하셔서 그런지 그냥, 그냥 탁, 탁 이렇게 해버린다. 그걸 이렇게 공에 맞춰서 이렇게. 어. 그죠? 예, 지금 찍고 있는데 공 올 때 백스윙이 좀 빠르다는 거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한 번에, 한 번에 탁 털어져. 그냥 탁 해서 탁, 탁 해서 탁. 이게 아니고, 아, 탁, 탁, 탁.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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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간다고요. 네. 자, 드라이브 좀 걸어볼게요. 조금 더 뒤로. 이렇게. 자, 자, 드라이브 먼저 걸고, 그럼, 그럼 다시, 다시 붙어보세요. 다시 붙어보세요. 다시 화 칠 때 제가 좀, 좀 움직이게 드려볼게요. 이 화 천천히 치면서 움직여보세요. 다시, 다시, 또 턴 하면서. 칠. 또 빠르다. 또, 또 백스윙 빠르다. 이거 가까이서 한 번만 찍어줘. 가까이서. 아니요, 여기, 여기, 여기 뒤에서 찍는 게 잘 나올라나? 네. <laughs> 지금 신경 쓰셨죠? 지금 신경 쓰셨죠? 이거를 해주셔야 된다고. 예. 그렇게 공에 맞춰서 백스윙을, 예. 아니, 좀 빨랐어, 지금도.
근데 이게 스윙을 한 다음에 손이 어디 있어요?
손, 손이 어디.
공이 이렇게 오잖아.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오는 거야, 이 상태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고 있는 거죠. 딱 하고, 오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치고, 아, 이렇게 했는데, 지금 그런 게 없고, 중간 단계가 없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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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약간, 약간 어디 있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스윙을 했어.
<laughs> 오고 있어야죠, 그러니까 여기서. 일로, 일로 이렇게 오고 있어야 돼요. 싹 가볍게. 근데 지금 먼저, 얘도 먼저 내리시지만 얘도 탁, 탁, 탁 이렇게 이런 느낌이니까 박, 박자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죠.
먼저 내리는 거지, 저는 먼저.
공에 맞춰서. 그렇죠. 자, 제가 한번 공 박자 한번 흔들어 볼게요. 맞추려고 해보세요.
뭐야, 이거?
공 박자 흔들어 볼 테니까, 흔들어 볼 테니까 그거 맞추려고 한번 해보세요.
아, 그러면
막 뭔가 엄청 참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왁구를 맞추려고 하는 걸 백스윙에서 맞추려고 하셔야 되는데, 여기에서 박자를 맞춰야지 하고 쫙 맞추다 이런 느낌이면은 실제로 맞추기는 좀 어려워요. 예, 그거 꼭, 꼭 잊지 마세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아마 저, 저, 제가 스윙하는 것도 나오겠지만 얘가 어딘가에서 멈춰 있지 않아요. 하고 오고 있고 천천히 오고 있으면서 계속 이런 식의 쳐야 돼요. 근데 지금 뭔가 또 여기서 딱 멈췄다가 여기서도 멈췄다가 여기서도 멈췄다가 한다고. 천천히 공 갖고 맞추려고. 그죠? 이렇게 나온다고 지금처럼. 그죠? 네. 자, 백스윙이 지금도 계속 빠른데 그 백스윙 때 공 날라오는 공하고 이 박자를 맞추려고 왁구 맞춰주는 그 퍼즐 맞추는 거를 꼭 해주세요. 이렇게 맞추다가 공이 빨리 와? 그럼 그건 바로 나가면 되고. 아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빨라. <laughs> 엄청. 자, 진짜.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좀 움직여 볼게요. 제가 흔들어 볼게요. 다리, 다리, 왜? 턴 하면서 턴. 턴, 턴, 턴 하면서 다리. 턴. 그렇지. 그렇지. 턴. 그래도 뭐 다리가 움직여지는 거에 <laughs> 일단은 한 표인데, 아, 박자만 좀만 더 맞추시면 좋겠는데. 어. 그리고 그렇게 많이 빠진 거 아닙니다. 이거 공도 천천히 가고, 그걸 맞춰서 그냥 천천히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오면, 오면 천천히 움직여도 돼요. 공에 맞춰서 이 공에, 공에, 공에 맞, 그렇죠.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지금 영상 한번 잘 봐보세요. 아까 이제까지 했던 거랑 지금이 딱 진짜 제일 좋은. 전혀 급하지도, 공이 천천히 오는데 왜. 천천히. 다리, 나이스. 그렇지. 아, 또 빠르다.
어, 어떻게 안 빨라지지?
지금 영상도 한번 잘 봐보세요. 지금 영상도 중간에 한번 흔들렸다 오니까 다시 그 스윙, 백스윙이 빨라졌거든요. 계속 맞추려고만 해보세요. 네. 그냥, 그냥, 이제까지는 그냥 걸었다면 이 박자를 백스윙 때 맞추면서 걸어야지만 계속 신경을 써주세요. 네. 그 박자 맞고 맞춰주는 시간을 꼭 더 많이 가져가셔야 돼요. 지금 안, 안 빨라요? 제가 흉내 한번 내볼게요. 한번 잘 봐보세요. 이런 느낌이에요.
아, 희한하네.
제가 조금 오버한 거긴 한데 이런 느낌으로 치시는 거예요.
오이.
제가 조금 오버해서 보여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그게 아니고 공을 보면, 근데 어쩔 때는 또 이렇게 이렇게 맞추, 이렇게 맞춰서 치다가 갑자기 딱, 딱 이렇게 치신다고. 아시겠죠? 딱 맞춰서 치시는 거를 하나하나. 근데 이게 드라이브 때 이거 지금 지금 마지막 거 딱 안 빨랐어요?
어, 그러네.
보세요.
이게 그대로 간다.
요거 영상 한번 꼭 보여주세요. 조금씩 빨라지다가 탁 빨라요. 제가 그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음. 지금도 좀 빨랐고. 그렇죠. 지금도 좀 빨랐고.
잘 차이를 모르겠네, 내가.
그냥 많이는 아니에요. 많이는 아닌데 지금 이런 게 좀 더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맞추려고 하니까 그 전에보다는 조금씩 맞춰지는 지고는 있는데 계속 더 신경 쓰시면 드라이브 때도 좋으실 거예요.
어떻게 안 맞춰지지?
자, 조금만 뒤로 가셔서 오케이, 드라이브로, 이제 드라이브로 걸어볼게요. 드라이브로 이제 골반 열어서 더 열어서 쭉 턴, 턴.
이거, 이거 이런, 이런 상황이 벌어지잖아요, 지금도. 지금 백스윙이 얼마나 빨라. 음. 아니, 솔직히 얘기해서 이게 무슨 공이라고 이게 거리감이 이렇게 안 맞아요. 그죠? 그냥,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드린 건데. 지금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냥 딱 뺐다가 이렇게 맞은 거예요. 지금 영상 돌려보면. 그러니까 화 칠 때 이렇게 빠른 분들이 드라이브는 타이밍 잘 잡아? 절대 잊을 수 없어요. 그래서 조금 더 쉽게 느끼시라고 화를 치는 거예요, 저희가. 자, 쭉. 다시. 자, 이런 느낌이에요. 자, 공이 제가, 제가 던지는 속도로 한번 맞춰볼게요. 제가 이런 식이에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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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느낌일 거예요. 자, 쭉. 왜 여기 있냐고, 왜? 아까 제가 어떻게 했어요? 제가, 제가, 예, 그렇지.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속, 이 타이밍으로 잡아볼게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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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쭉, 쭉, 천천히. 쭉. 아이, 왜, 왜, 왜?
아니, 더 빨리 내려왔어요?
아니, 빨리, 아니, 빨리 <laughs> 내려갔어요를 물어보시면 어떻게 엄청 빨랐잖아요, 지금.
서 있어도 안 돼요. 큰일 났네.
아니, 제가 아까 뒤에서 스윙 잡아준 느낌 있잖아요. 자, 우리가 손을 쭉, 쭉, 요렇게 한번 해보자고. 제가 공을 그 정도로 드릴게요. 쭉, 아이고야. 다시, 우리, 우리 나이트클럽을 같이 가봐야 되겠죠. 춤을 추러 한번 가야, 그러니까 춤추러 한번 가봐야 되겠어. <laughs> 자, 하나, 쭉, 더 천천히, 더, 자, 가죠. 자, 쭉, 그렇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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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걸 좀 더 부드럽게 해볼까요, 한번? 조금 더 부드럽게, 쭉. 빨랐죠? 그죠, 지금? 쭉, 쭉. 지금도 빨랐죠? 또 빨리 간다. 그렇죠. 쭉, 쭉. 그걸 부드럽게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쭉, 쭉. 이마에 오래 있지 마세요. 그걸 분할해야죠. 아니, 또 빠르잖아. 분할해야죠. 다시. 쭉. 그렇지. 나이스. 쭉. 좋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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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빨랐다. 그죠? 다시. 쭉. 좀 빨랐어요. 자, 그렇지. 쭉.
쭉. 나이스. 쭉. 나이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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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지금 좋다. 쭉. 지금 아마 딱 맞을 것 같아요. 또 좀 빨랐, 지금 빨랐어. 지금 빨랐잖아요. 쭉. 어머, 또 빨랐잖아요, 지금. 지금 제가 일부러 소리까지 내면서 똑같은 박자로 드렸단 말이에요. 똑같은 박자로 드리는데, 계속 박자를 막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막 바꾸신다고. 그렇죠. 박자를 못 맞추니까 그 타이밍에는 국가대표 할아비가 와도 못 맞추는 거예요. 네. 스윙은 좋은데 타이밍이 깨지면 이 스윙을 지켜야 되는데 그렇다고 이렇게 걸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타이밍 안 맞는데 이렇게 공은 여기 있는데? 물론 제가 이만큼 보여드렸지만 공 여기 있는데 안 맞는 거예요, 그냥. 네. 노타치가 많이 맞, 이, 이 라켓이 안 맞는 게 많이 나오실 거예요. <laughs> 빠른데. 그렇죠. 그렇죠. 오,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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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좋잖아. 뭔가 맞고 맞는 느낌 나시죠? 부드러워. 계속 맞추려고 노력하시면 어느 순간 탁 와요.
네.
어, 제가 이거 레슨하는 분들한테 맨날 얘기하는 건데요. 언제부터 드라이브 잘 거셨어요? 몰라. 기억도 안 나. 저도 그래요. 근데 계속 박자 맞추려고 하고 드라이브에 스트레스 받고 계속 하다 보면 그냥 갑자기 잘 걸고 있어. 예. 지금도 아까 마지막에 난 거는 박자 괜찮았거든요.
네.
예. 다시 이 멈췄다가 다시 할 때 딱 가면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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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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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에 빨랐다. 어, 어, 그렇지. 그래도 다리는 신경 쓰세요. 다리는 신경 쓰세요. 그렇지. 천천히, 나이스. 천천히 맞춰서. 그렇죠. 그죠? 천천히 오니까만 될 것 같지만 순간 빨리 들여도 천천히 하다 순간 빨리 오면 그냥 나가면 된다니까요.
네.
네, 충분해요. 두 분, 두 분 넣으시는 거 보면은, 네, 그래도 가셔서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지는 알겠어요. <laughs> 네, 진짜. 네.
아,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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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쭉, 쭉. 지금은요, 조금 빠르지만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네. 그리고 지금 요게 제가 한 번씩 빨 때 자연스럽게 가시잖아요. 부드럽게 가잖아요. 굉장히 좋, 굉장히 좋아요. 요렇게만, 요렇게만 연습하셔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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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천천히 박자 맞추면서, 그렇지. 쭉, 쭉, 그렇지. 쭉, 쭉. 조금 빨랐다, 그죠? 다시 느껴보세요. 아, 내가 시간이 좀 남네. 여기에서 시간이 좀 남네 하면 그냥 빠른 거예요, 이미. 왜냐면 제가 지금 공박자는 똑같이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그냥 틀려진 거예요. 그냥 맞고 한번 맞춰놓으면 비슷하게 계속 맞아줘야 되는데, 나이스. 요 박자로 계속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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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다시 가고, 나이스. 쭉, 쭉. 에, 어, 뭐 나쁘지 않아요. 에. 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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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뭐 나쁘지 않아요. 예, 예. 오케이. 지금 좀 빨랐죠? 지금 거. 아마 영상 잘 나왔을 거예요. 지금 제가 빨랐어요. 했어요. 아마 그거 천천히 비교해 보세요. 백스윙 빨리 나왔어요. 괜찮아. 이렇게 계속, 계속 우리가 신경 쓰면은, 그거 뭐, 근데 이거 신경 쓰니까 이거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된다고요. 몸, 아까 우리 몸도, 몸도, 이 몸도 공에 맞춰서 몸도 얘만 맞추는 게 아니고 전체가 다 같이 맞추는 거예요. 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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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쭉, 쭉. 제자리에서 할 때도 이거 이렇게 일어나지 마시고 돌리면서 턴, 턴. 지금 뒤꿈치가 싹 일자로 일어나는 느낌이니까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너무 많이 할 필요는 없고요. 예, 그래야 항상 오면 같이 가거든. 예. 둘, 둘. 조금 세게 걸어보실래요? 예. 백스윙은 똑같아요.
착! 여기서만 나가는 스윙만 빠른 거예요. 공도 똑같이 드릴게요, 공도. 하나, 쭉! 하나, 쭉! 다시. 그렇지. 스피드로, 순발력으로. 하나, 천천히 잡아. 천천히 잡아다가 쭉! 천천히 잡아다가 쭉! 이런 느낌으로. 천천히 잡아다가 쭉! 쭉! 그렇지? 쭉! 뭔가 팡! 나가줘야 되는데 지금 뭔가 도끼질처럼 뭐 괜찮긴 한데요. 조금만 더 그 뭐라 그러지? 던, 던졌으면 좋겠어요. 조금만 더. 백스윙이 빠르면 로봇처럼 이렇게 쳐야 돼요. 절대 못 쳐. 이 힘이 있어야 돼요. 꼭. 쭉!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공의 전달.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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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근데 스피드보다는 힘이시네. 스피드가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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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도 힘, 나가다가 팍! 나가요. 팍! 스피드가 나가야 되는데 지금 뭔가 뿡!
예.
뿡! 이런 느낌이에요. 예. 그렇지. 다리랑 몸이랑 다 같이 쭉! 와우! 지금 이런 느낌. 탁! 탁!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두 분이 같은 코치님한테 받은 건 맞네. 다, 다 읽어. 뭐, 뭣도 없잖아요. 그리고 뭐 스윙이 좀 쫙 나와야 되는데 뭔가 이렇게 나온다고. 네. 내가 꼽아야죠. 저기다 꼽는 느낌으로 쫙 꼽아야죠, 공을. 쭉, 쭉, 쭉. 그래도 아우, 네, 그래도 다리가 이제 떨어지려고 하시네요. 쭉 열어야 열어야 돼. 제자리로 앉는 게, 제자리로 앉는 게 아니고 열어야죠. 이게 지, 주, 이게 밑으로 누르는 게 아니고. 그렇죠. 바로 바로 공 힘 훨씬 전달 잘 되잖아요. 열어. 쭉. <laughs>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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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아서 쭉. 쭉. 가서 쭉. 서, 쭉. 서, 쭉. 제자리에서도. 그리고 걸다 오면 쭉. 오면 쭉. 다시 쭉. 그, 제, 다리. 다리, 제.
자, 그냥 쭉 빼지 말고 살짝 모았다가 차. 뭔가 당겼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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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았다. 모았다. 빠르지 않게, 빠르지 않게. 그렇죠. 지금이 밀리신 것 같지만 밀린 거 아니에요. 진짜 충분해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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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렇지. 다리랑 몸이랑 거는 거예요. 다리랑 몸으로. 팔로도 걸지 마. 오, 나이스. 나이스. 쭉. 쭉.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쭉. 자, 열한 개. 자, 열한 개 힘 한번 모아보세요. 열한 개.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나이스! 서, 빠르다! 서, 일곱, 그렇죠. 여덟, 그렇죠. 어, 와, 나이스. 좋다. 지금 박자, 쭉, 나이스! 박자 맞잖아요, 지금. 쭉. 수고하셨습니다. 와.
Drop it.